아, 이 재난 문자 보면 동영상이 꺼져. 네. 자, 그럼 여기 중요하다. 밑에 봐봐. 무색의 질산은 수용액에 구리선을 넣어. 자, 여기 봐. 무색의 질산은이래. 자, 성환이가 얘기해봐. 질산은 어떻게 써? 성환아, 질산은 죽여버릴 거야. 지난주에 안 해온 새끼들 대답 못하는 거야. 에이지 그랬어? 뭐? 그래, 감사합니다. 그럼 이 새끼 수용액은 어떻게 되냐면, 이 새끼 수용액은 잘 봐봐. 에이지 플러스와 엔오쓰리 마이너스로 돼 있는 애들이란 말이야. 네? 근데 여기다가 구리를 넣는다고. 선생님 아까 구리 무슨 색깔이라고요?
빨간색.
그래, 빨간색이라고. 붉은색이란 말이야. 고체 구리를 넣었어. 근데 잘 봐라. 고체 구리, 금속 구리를 넣었어. 금속 구리를 넣었어. 어머! 구리가 어머 은보다 뭐야? 이온화가 더 잘 되는데? 그죠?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 구리가 전자를 두 개 버리면서, 잘 들어, 어려워. 이거 좀 이따 수능 문제도 풀어야 돼. 두 개를 버리면서 이온이 되는 거야. 그럼 무슨 일이 벌어져? 시간이 지나면 수용액의 색깔이 점점 푸른색이 짙어지는 거야. 베이비? 베이비? 뭔지 알겠어? 그럼 잘 봐. 잘 봐. 잘 봐. 그럼 분명 여기는 구리 이온이, 엄마! 구리 이온이 한 개가 생기고 전자가 두 개가 생겼는데, 이 전자 두 개를, 아! 전자 두 개를 갖다가, 전자 두 개를 갖다가 두 개의 양이온, 얘가 전자가 만나는 거야. 전자가 만나는 거야. 그래서 두 개의 금속이 생기는 거야. 근데 이것도 봐봐. 사실은 지금 선생님 두 개 하나라고 하는데 이런 말은 존나 병신 같은 말이야. 야, 여기 이온이 몇 개겠니? 좆도 많아. 돼? 돼? 그래서 보통은 우리는 원래 그냥 알아도만 우리는 이렇게 좆도 많은 애들을 그냥 하나하나씩 부르지 않고 원래는 몰수라는 걸로 불러. 돼? 특히 이걸 처음으로 제안한 사람이 아보가드로야. 돼? 들어봤어? 영 도씨 그냥 보기만 해. 영 도씨 일 기압에 이십이 점 사 리터 속에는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의 바로 기체 분자가 존재해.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일 몰이라고 해. 몰. 돼? 들어봤어? 몰수라고? 돼? 못 들어봤어? 이게 몰수야, 몰수. 그러니까 뒤에 가면 사실은 이렇게 표현 안 해. 얘가 N개다! 요렇게 표현하고. 그럼 얘가 봐봐. 나 이것까지 쓰고 갈게. 이 새끼들이 뭐 돌림 노래야? 한 새끼 들어오면 한 새끼 나가고, 씨.
여기 봐. 그럼 잘 봐. 얘는 전자 두 개를 받아서, 잘 봐. 전자 두 개를 받아서, 전자 두 개를 받아서 은, 금속 은이 두 개가 생긴단 말이야. 두 개가. 그럼 무슨 얘기냐면 얘는 지금 이온이 두 개가 줄어들어. 자, 쉽게 말하면 은이온은, 은이온은 두 개가 줄어들어. 잘 봐봐. 은이온은 두 개가 줄어드는데 양이온은, 양이온은 몇 개가 생겨? 한 개가 생겨. 구리 이온은 한 개가 생겨. 자, 그럼 말해봐. 이 용액 속에 전체 양이온 수는 늘어나는 거 줄어나는 거. 이게 시험 문제야. 준아야, 늘어나 줄어나? 준아야, 한 개가 생기고 두 개가 줄어들어. 그럼 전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줄어드는 거지. 한 개가 늘고 두 개, <coughs> 두 개가 줄면 전체 양이온은 어떻게 되는 거야? 줄어드는 거지. 한 개가 계속 반응할수록. 성환이 됐어? 근데 이걸 원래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고. 원래 이렇게 쓰는 거야. 구리 이온이 한 개가 아니라 원래는 N 몰만큼. 그럼 얘는 은이온이 이엔 몰만큼 늘어난다. 이렇게 원래 표시하는 게 맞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 근데 우리는 고삐리 새끼니까 그냥 씨발 얘 한 개, 얘 두 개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네? 근데 갑자기 선생님 이걸 왜 가르치십니까? 우리는 수능 문제를 풀어야 된다고. 시험 문제 수능 문제를 내시니까. 그러면 이 얘기가 뭔지는 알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읽어봐. 수용액이 푸른색으로 변하는 이유 여기 있네. 구리가 전자를 잃고 푸른색 양이온이 되니 깨니. 되니? 되니? 그럼 구리선 표면의 은색 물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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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색깔이 뭘까? 얘가 금속이냐 뭘까? 씨발 은색이겠지. 은이니까 당연히. 어떤 색깔이냐 물어봤다니까. 은이 무슨 색깔이냐? 은색깔이지 병신아. 금이 금색깔이라고 물어본 거랑 똑같은 얘기야. 너무 너무 당연해서 황당하니? 아니 은색이면 은이지 씨발. 뭘 뭘 뭐 뭐게 뭐야. 된 거야? 된 거야? 오케이. 그럼 수용액의 전체, 아 여기 자, 이거 이거 많이 읽을게. 은색 물질을 덮치면 여기 있네. 은이 그 물어봐. 어, 어, 은이 뭐 된 거야? 전자를 얻었어. 그럼 뭐야?
죽자. 산화야, 환원이야? 너무 얘기해 빨리. 전자를 얻었어.
아, 환원.
그래, 환원이라고. 그렇게 헷갈려? 안 되면 여기다 써놔, 씨발 이렇게 해갖고. 예? 중학교 중학교 삼 학년 때 우리 학원, 우리 학교에 정성학이라는 애가 있었어. 우리 형님하고 이름이 똑같아서 내가 기억을 해. 전교 일 등이야. 예? 집이 나랑 같은 방향 맨날 걸어가는데 걸어갈 때마다 이러고 걸어가. 이러고 걸어가. 뭔지 알아? 온몸에다 공부 내용을 써갖고 다녀. 메멘토야, 이 새끼 진짜. 메멘토 알아? 기억을 잃어버리는 남자. 그래서 여기다 문신을 계속 새겨. 비슷해. 집에 가면서도 공부를 해. 여기다 써. 그래서 네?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모든 건 다 attitude야. 쉽게 말하면 태도야. 그런 애가 어떻게 공부를 못하겠냐. 공부를 못하는 애들 특징이 뭔지 알아? 공부를 못할 수밖에 없는 태도를 갖고 있어. 존나 씨발 불성실하고 대충하고 처자고. 그러면 안 돼. 공부를 잘해야겠다는 attitude를 가져라고. 그럼 어떻게 될까? 숙제 열심히 하고 열심히 듣고 열심히 외우고, 그죠? 그래야 잘하지. 그잖아. 뭔 얘기인지 알아요? 내가 골프를 잘 못 치거든? 내가 골프를 정말 더럽게 못 쳐. 왜 못 치냐? 바빠서 필드를 나갈 시간이 없어. 일 년에 한 두 번 나가나? 세 번 나가나? 잘 칠 수가 없어. 왜? 잘 치려면 어떻게 될까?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나가고 막 맨날 연습하고 그래야 잘 치지. 그잖아.